해결 방법.
해결 방법?
치료 원리는 전혀 모른 채 해결 방법만 알려줘요. 소송해! 좀비 되는 길이에요. 치료 안 되면. 그래서 소송하고 나니까 승소하고 남편이 잘못되고 뭐 예를 들어 와이프가 뭐 해서 돌아왔어. 돌아오고 난 다음에 돌아오면 끝난 거예요. 인생 다 날아간 거예요. 그렇게 돌아오면 뭐하러 돌아와요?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. 이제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. 상담을 하러 갑니다. 그러면 뭘 합니까? 정신 차려라. 네 인생 찾아라. 그래서 찾으면 찾으면 해결됐잖아요. 찾았으니까. 그 다음에 내가 좀비 돼버려요. 그 길로 가는 길이에요. 왜? 원리가 없기 때문에, 치료 원리가. 그래서 해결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. 이걸 가리키는 거예요. 못 가리켜서 얼마나 잘 가리키느냐에 따라서 이게 결정이 됩니다. 예를 들면 그렇.